팔월 삼일 말씀의 실재. 육신은 당신의 말을 들을 것입니다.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말씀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말씀으로 지으시고 모든 것을 말씀, 즉 그분의 능력의 말씀으로 보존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의 본문 구절을 통해 보듯이 말은 당신의 영원한 거주지를 결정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말에 달렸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말로 어떤 일들을 했습니까? 말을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당신이 연습해야 할 일 중 하나는 당신의 육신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육신이 건강하고 온전하게 유지되도록 당신의 말을 사용하십시오. 당신이 강건하고 건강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온 존재와 생체기관이 완전하다고 자주 선포하십시오. 당신의 육신에게 말한다면 육신은 당신의 말을 들을 것입니다. 인간의 육신은 훈련이 필요한 동물과 같습니다. 당신의 육신에게 당신이 원하는 바를 주장한다면 육신은 당신에게 굴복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육신의 모든 부분에는 지능이 있습니다. 당신의 육신에게 지시를 내리고 당신에게 복종하도록 주장하십시오. 시간이 지나면 당신의 육신은 당신의 말을 듣는 일에 익숙해질 것입니다. 아직 이렇게 해본 적이 없다면 이제 의식적으로 연습해야 합니다. 당신의 뇌, 머리, 폐, 간, 신장, 심장, 혈액 등에 말하십시오. 이것이 당신이 그것을 하지 않았다면 의식적으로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뇌, 머리, 폐, 간, 신장, 심장, 혈액 등과 대화하십시오. 당신의 육신 중 어떤 부분이나 장기가 아프거나 문제가 있는 것 같다면 그것에게 치유되라고 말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말을 따를 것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이 말하는 바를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자신의 몸 전체를 말로 다스리고 길들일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서 오 절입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당신의 육신에게 생명을 말함으로 건강을 유지하십시오. 성경은 온전한 혀는 생명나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성령님께서 당신 안에 거하시고 당신의 육신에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분께서 당신을 생명과 불멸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자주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성령님은 내 몸의 생명이십니다. 따라서 나는 아픔, 질병, 허약함, 이 세상의 요소로부터 자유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요한삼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전도서 팔 장 사 절입니다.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돌려 바다에 던져지라 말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같이 고백합니다. 내 육신은 맥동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있고 충만합니다. 따라서 나는 신성한 건강과 활력 가운데 삽니다. 나는 아픔, 질병, 허약함, 이 세상의 요소들로부터 자유합니다. 할렐루야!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내 육신은 맥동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있고 충만합니다. 따라서 나는 신성한 건강과 활력 가운데 삽니다. 나는 아픔, 질병, 허약함, 이 세상의 요소들로부터 자유합니다. 할렐루야! 상황에 대해서, 질병에 대해서, 약함에 대해서 원하는 바를 믿음으로 선언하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치유 고백기도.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된 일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플 때 예수님께서 나를 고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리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내 몸의 모든 증상들을 내어 쫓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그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내 몸의 약한 부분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